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DLX 워포 사이버트론 시즈 메가트론입니다. 어, 이번 DLX 메가트론은 워포 사이버트론 시즈 버전의 디자인을 토대로 발매가 된 제품인데요. 어, 여타 DLX 시리즈가 그랬다시피 묵직한 합금량, 그리고 씨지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고퀄리티의 디테일과 재현도까지 어, 이번 메가트론에서도 아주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디엘엑스로 발매된 메가트론은 어떤 느낌으로 나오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구성품을 잠깐 살펴보면은 일단 가장 중요한 메가트론 본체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어, 그 워포 사이버트론 시즈에 등장했었던 메가트론의 오리지널 무기 대검. 어, 이 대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그 변형하는 완구 버전과 똑같이 이렇게 어, 만들어 줄 수 있는데, 이 상태에서 원래 탱크가 되죠. 어, 그런 부분까지는 따로 구성되진 않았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대검이 나와줬고요. 그리고 각종 조인트 파츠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자, 보시면은 일단 칼에 이제 그 들어가는 손잡이 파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메가트론의 퓨전 캐논을 손에다 집어, 그 집을 수 있도록 해주는 손잡이용 파츠. 그리고 이 퓨전 캐논과 대검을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추가 조인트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DLX 오리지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blister 기준으로 보면은 이렇게 각종 주먹손이, 아, 주먹손이 아니죠. 포징용 손과 주먹손, 무장용 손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DLX 공통 스탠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자, 보시면은 이렇게 워포 사이버트론 시즈라고 잘 써 있죠. 네. <laughs> 이렇게 기본적인 스탠드가 동봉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바로 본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은 디테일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 무게감도 역시나 상당합니다. DLX, DLX 시리즈인 만큼. 자, 일단 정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옆모습은 이런 모습, 그리고 뒷모습은 이렇게 진짜 그 원작에서 등장했었던 그 메가트론의 모습을 굉장히 잘 표현해냈습니다. 자, 역시 DLX 시리즈답게 디테일이 상당하고 어, 무거운데, 어, 이번 메가트론의 굉장한 장점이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바로 이 은색 메탈릭 도색이라 생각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오, 되게 웨더링도 잘 들어가 있고 그 웨더링 안쪽에 이 은색 특유의 쇳덩이 같은 그런 메탈릭 도색이 상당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이 사실 DLX 시리즈는 보통 이 은색 부분을 이렇게 메탈릭 도색으로 잘 처리하거든요. 어, 근데 이 메가트론 같은 경우에는 이 은색 부분이 상대적으로 다른 기체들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조금 더 화려해 보이고 더 진짜 통짜 쇳덩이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laughs> 그리고 진짜로 그 워포 사이버트론 시즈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했던 모습처럼 굉장히 어, 전쟁에 피폐해진 그런 모습인데, 이 중간중간에 있는 이런 크랙 부분 이런 식으로 그 전에 소개드렸던 DLX 옵티머스와 마찬가지로 군데군데 이렇게 금이 가 있는 이런 표현을 굉장히 잘, 잘해줬습니다. 야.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메가트론, 그 메가트론에 상징하는 이 퓨전 캐논도 잘 붙어 있고, 그리고 이 근엄한 얼굴까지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야, 그리고 뒤에 백팩을 보시면은 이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 어, 완구 부분은 제가 완구로 나온 이제 메가트론 같은 경우에는 변신 때문인지 이 부분이 조금 더 비대해졌거든요. 근데, 어, 원작 씨지를 보면은 이 부분이 상대적으로 완구에 비해서 조금 작습니다. 크기가. 그 부분을 이 DLX 시리즈에서 굉장히 잘 표현해 준 것 같아요. 이 백팩 부분은 이런 식으로 따로 가동에 방, 방해되지 않도록 이렇게 따로 가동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안쪽에도 역시나 이런 식으로 바퀴가 있는데, 오, 소리가 좀 삐걱삐걱거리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 어, 애초에 이 워포 사이버트론 시즈가 변형 기믹을 생각을 하면서 로봇을 디자인한 거기 때문에 이 DLX 시리즈에서도 변형은 되진 않지만 이런 탱크 요소, 그러니까 변신하고 이후에 그런 요소들이 이런 식으로 잘 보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만 역시나 도색 상태는 완구에 비할 수가 없는 엄청난 디테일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 역시 상당하네요. 그리고 이 팔 부분을 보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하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자, 여기다가 아까 구성품 때 잠깐 설명드렸던 요 대검, 대검 보시면은 이쪽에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어, 원작대로 이렇게 옆쪽에다가 마운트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오, 이렇게 되니까 뭔가 풀무장 같은 그런 느낌이죠. 자, 사실 이 상태에서 이 부분만 살짝 뒤쪽으로 빼내주면은 더블 캐논이 됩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 모습이 상당히 멋있다고 생각은 되거든요. 근데 원작에서는 따로 나오진 않습니다. 어쨌든 <laughs> 이런 식으로 한쪽에도 캐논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기믹이 들어가 있고요. 사실 뭐 변신 기믹이긴 하지만 변신은 없죠. 네. <laughs> 자, 그리고 어, 이 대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원작에서도 칼로 쓰입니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손잡이가 있긴 한데 요 손잡이는 기본적으로 진짜 그냥 손잡이 역할만 해주는 그런 모습이고, 이것 말고 조금 더 디테일이 살아난 요 파츠 보시면은 아래쪽에 가드가 하나 있죠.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홈을 맞춰서 끼워줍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홈이 있는데 이 홈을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면은 조금 더 검 손잡이 같은 모습으로 변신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손 부분을 이렇게 떼주고 이렇게 칼을 쥐어줄 수 있는 손으로 변경을 해줍니다. 오, 이 주먹 같은 경우에는 옵티머스 때보다 조금 더 그 스무스하게 들어가는 그런 경향이 있네요. 그리고 역시나 여기다가 이렇게 손 이 부분을 구겨 넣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장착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원작에서 등장했던 대검을 들고 있는 모습을 연출해 줄 수가 있습니다. 오. <laughs> 사실 메가트론도 지원 기준으로 보면은 그 에너존 철퇴를 쓰거든요. 에너존으로 이루어진 그런 철퇴를 쓰는데 역시나 메가트론도 이 전쟁 후반부에는 에너존이 워낙에 부족하다 보니 이런 식으로 실체 근접 무기를 사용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모습이긴 한데, 사실 요거는 완구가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아마 그럴 거예요. 네. <laughs> 거기에 설정을 넣는 게 이제 하스브로의 역할이죠. 네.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장착을 시킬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요 파츠, 아이고 칼을 건드렸는데 요 파츠는 사실 어, 이거를 쓸 일이 거의 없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 딱 넣어주면은 네, 퓨전 캐논을 손으로 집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요거는 어, 굳이 <laughs> 굳이 쓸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실 메가트론 이 팔뚝에 이렇게 들어가는 게 정석이기 때문에 많이 쓰이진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소개드렸던 조인트 중에 하나가 또 요런 게 있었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 잠깐 대검을 빼서 이 뒤쪽에 이 부분을 따로 분리를 시켜줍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 뒤쪽에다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짧은 쪽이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다가 꽂아주고, 그리고 이 퓨전 캐논 앞쪽에다 이렇게 꽂아주면은 거대한 장창이 됩니다. 이렇게 장창이라고 해야 될까요? 거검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총검? <laughs> 근데 이 모습이 일단은 DLX 오리지널 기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원작에서는 이게 안 나와요. 어, 근데 생각보다 그럴싸합니다. 되게 멋있죠? 자, 이 부분은 떼고 보면은 진짜 무슨 이거 진짜 이렇게 들고 <laughs> 무기를 써도 될 법한 그런 포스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뒤쪽으로 어, 옮길 수는 없네요. 뭐 어쨌든 이렇게 어, 오히려 이렇게 하면은 진짜 더 길다란 원거리용 캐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칼보다 이 모습도 꽤 그럴싸하게 어울리네요. 하지만 어, 여기다가는 이렇게 가려지다 보니 어, 따로 이렇게 완벽하게 접을 수는 없겠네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조인트를 활용해서 무기를 서로 끼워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상체부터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야, 이게 그 메탈릭 실버다 보니까 이 빛 반사가 조금 더 다른 제품보다 더 다양하게, 조금 더 강렬하게 반사가 되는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게 완구 버전은 이 부분이 전부 다 이제 회색 파츠였거든요. 회색 플라스틱 파츠였는데, 야, 이렇게 메탈릭 처리가 되니까 고급스럽습니다. 일단 <laughs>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 메가트론 특유의 포스가 잘 느껴지는 그런 느낌인데, 특히나 이 얼굴, 얼굴이 원작을 굉장히 잘 반영한 그런 얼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서 보면은, 오, 이 원작에서 등장했던 그 메가트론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입술, 입술 부분이 되게 음, 부담스러웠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너무 도드라져가지고 되게 부담스러웠는데, 일단 DLX 같은 경우에는 그런 도드라짐 없이 굉장히 그 비율적으로도 잘 나온 그런 상태입니다. 잘생겼죠? 오히려 진짜 원판의 그 애니메이션상의 시즈 메가트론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이 DLX 시리즈가 좀 더 리파인을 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나 디엘엑스에는 빠질 수 없는 바로 엘이디 기믹이 있는데, 사실 그 전에 소개해드렸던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해할 수 없는 애매한 엘이디 기믹이 있었죠. 이 머리를 빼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근데 메가트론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 그 어, 앞면 전체가 스위치예요. 일단 이 앞면 쪽에 이 부분, 여기 콧잔등하고 이마 부분, 이 부분을 꼭 눌러주면은 자, 하나 둘 딸깍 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엘이디가 가동이 됩니다. 옵티머스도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왜 안 해주는지 의문이네요. 자, 그리고 이 메가트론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이 복부 쪽에 이 메가트론 특유의 형형색색, 이걸 뭐라 그럴까요? 어쨌든 이 부분, 복부 부분도 옆쪽에 이 스위치를 눌러주면은 하나 둘 짠! 오!
<laughs> 옵티머스가 했던 대로 옵티머스는 일단 머리하고 이 가슴팍이었죠. 메가트론 역시나 질세라 어? 머리하고 복부에 이렇게 엘이디 파츠를 넣어준 상태입니다. 오, 근데 오히려 뭐랄까 그 옵티머스에 비해서는 조금 엘이디 기믹이 상대적으로 약한 편이지만 편의성만큼은 이 메가트론이 압도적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되게 편하죠. 네. <laughs> 자, 이 상태에서 또 끌려면 그냥 눌러서 이렇게 꺼주면 아주 간단하게 엘이디가 꺼집니다. 야, 이게 DLX 옵티머스만 왜 그랬는지 조금 의문이 들기도 하네요. 백팩 같은 부분은 이렇게 상대적으로 조금 그 완구 버전보다 더 작은 느낌이긴 했는데 나중에 비교하고 보니까 완구하고 크기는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그냥 이 DLX 시리즈가 비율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조금 착각이 들었던 것 같네요. 어쨌든 백팩도 굉장히 멋들어지게 등장을 했습니다. 변신은 안, 안 하지만 그래도 그 탱크 때 그 기믹이, 그 외형 기믹이 그대로 드러나 있는 그런 모습이고, 안쪽에 바퀴도 보여요. 이렇게. 어, 바퀴가 돌아가는지 궁금하긴 한데 손가락을 넣을 수가 없어가지고 뭐 어쨌든 돌아가든 안 돌아가든 어쨌든 바퀴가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백팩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가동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따로 이 안쪽에 있는 조인트를 이용해서 따로 가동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아주 쉽게 가동이 되고, 나머지 부분도 역시나 메가트론스럽게 굉장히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 상태에서 가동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 머리, 머리 같은 경우에는 볼관절이라 앞뒤나 좌우로 빙글빙글 잘 돌아가고 삼백육십 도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잘 돌아가죠. 자, 그리고 팔, 팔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옆쪽으로 이렇게 꺾을 수가 있나. 일단 회전부터 해보죠. 회전은 당연히 삼백육십 도 회전이 아주 간단하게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돌린다면은 옆쪽으로 이렇게 일 차적으로 이 관절, 여기 어깨 쪽의 관절이 한번 올라가고, 그 다음엔 요런 식으로 이렇게 팔을 뻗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 상당히 많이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아주 자유롭게 가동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여기 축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는데 되게 뻑뻑합니다. 여기가 이거 완전히 회전이 되지는 않더라고요. 이게 너무 뻑뻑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살짝살짝, 아주 살짝살짝만 회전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은 이 안쪽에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뺄 수 있는 기믹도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팔꿈치 같은 경우에는 잠깐 이거 좀 내려서 이게 무겁다 보니까 좀 위치를 맞춰줘야겠네요. 네. <laughs> 자, 팔꿈치는 이렇게 이중관절이긴 한데 완전히 끝까지 접히진 않습니다. 안쪽은 당연히 다이캐스트고요.
자, 그리고 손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기 손목 가드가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손 같은 경우는 아까 보셨다시피 볼관절이라 이렇게 회전도 되고 빙글빙글 잘 돌아가면서 안쪽에 따로 관절이 있어서 손목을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몸통, 일단은 기본적으로 상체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역시나 DLX 시리즈답게 가동도 굉장히 신경 쓴 부분인데 이런 식으로 따로 상체가 움직이고 당연히 상체도 따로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회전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리도 움직이는데 보시면은 이 조형 때문에 이 앞쪽에 스커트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회전을 시키려면은 이 앞쪽 요 부분, 요 부분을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따로 빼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이 거슬리지 않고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도록 그 가동이 이렇게 가동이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비단 이 회전뿐만이 아니라 당연히 디엘엑스는 앞쪽으로 숙여야 되는 그런 기믹이 들어있죠. 자, 보시면은 되게 절묘하게 되어 있는데 일단은 이 고간 부분, 고간 부분을 좀 빼서 유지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까 그 엘이디 박스에 있었던 요 부분, 요 부분이 진짜 절묘하게 이 안쪽으로 들어가요. 자, 일단 일 차적으로 앞쪽으로 당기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엘이디 박스가 거의 가릴 정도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앞쪽으로 숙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일 차적으로 한 번 더 여기를 빼준 이유가 이 앞쪽을 이렇게 당겨야 되는데 여기 걸리거든요. 이게 이렇게 빼면은 안 걸리겠죠. 자, 이 상태에서 숙이면은 이렇게 조금 더 숙일 수가 있습니다. 자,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옵티머스 때와 마찬가지로 이중으로 허리가 나와 있는 그런 형태인데, 야, 진짜 디엘엑스가 이 가동면에서 신경을 상당히 많이 쓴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이 굽혀지죠? <laughs> 이런 각진 디자인에서 이렇게 역동적인 포징을 취할 수 있도록 한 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하체. 하체도 역시나 메가트론스럽게 굉장히 잘 나왔는데 사실 상체에 비해서는 조금 심심한 면은 있어요. 근데 전형적인 시즈 버전 메가트론의 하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어, 샤프하면서도 두꺼운, 굉장히 각져 있는 그런 다리 모양을 하고 있고, 자, 뒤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변신 기믹, 기믹 때 들어갈 만한 그런 장식물이 이런 식으로 붙어 있습니다. 특히나 보시면은 여기 다리 한쪽에 이런 식으로 배기구가 있죠. 탱크 모드일 때 여기에서 막 이제 뭔가 그 냉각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해줄 것 같은데, 뭐 탱크 모드는 없으니 그냥 이 그 걸어다니는 상태에서 영-, 열기를 좀 빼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 DLX 시리즈가 몰딩이 살벌한데 옵티머스는 상대적으로 조금 심심하긴 했거든요. 그 원작에 비해서. 근데 메가트론은 조금 더 몰딩이 더 잘 들어갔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디테일입니다. 허벅지는 이런 식으로 똑같이 굉장히 각져 있는 모습으로 디자인이 되었고요. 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 이 부분이 조금 전 감동이었던 게 사실 여기가 변신 기믹 때문에 뒤쪽으로 빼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안쪽으로 이제 변신할 때 접는 그런 방식인데 어, 그 부분을 디테일로 살렸습니다. 네. <laughs> 거기다가 어, 이 뒷부분이 추가가 되면서 지지가 굉장히 잘 돼요. 이렇게 넘어가지 않죠. <laughs> 이런 부분을 딱히 그 뭐 생략하거나 재해석한 게 아니라 원판 그대로 그 내주면서 역할도 그대로 이렇게 지지대의 역할을 해주는 그런 부분을 좀 중심적으로 잡아서 디자인을 한 것 같은데 역시나 디테일도 상당해가지고 상당히 볼만합니다. 네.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뭔가 신발을 신고 있는 듯한 이 메가트론 특유의 고무신 같은 이런 디자인도 굉장히 잘 해낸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좀 가동을 살펴보면 일단 이 스커트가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 스커트 부분도 가동이 됩니다. 일단은 이렇게 프론트 스커트가 이런 식으로 볼관절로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스커트도 이런 식으로 축관절로 따로, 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가동을 위해서 이렇게 빠지는 기믹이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리어 스커트는 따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자, 그럼 일단 고관절을 보면은 일단 정면으로는 요 정도까지, 요, 상당히 많이 올라가죠. 일단 고관절 기믹 같은 경우에는 안쪽이 이런 식으로 뭐 따로 내려오는 부분이 아니라 이렇게 안쪽이 조금 앞쪽으로 이렇게 빼면 자동적으로 앞쪽으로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기믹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많이 올라가진 않아요. 좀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요 정도, 요 정도까지 가동이 되고 옆쪽으로는 조금만 더 <clears throat> 예, 요 정도까지. 오, 지금 굉장히 무거운데 <laughs> 일단 관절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단단합니다. 역시 디엘엑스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 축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회전은 되는데 완전히 회전되진 않습니다. 여기에 걸려요. 이렇게 완전히 회전되면 조금 뭐랄까 파손의 위험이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이 정도까지만 회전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무릎. 무릎 관절은 당연히 이런 식으로 메카닉 디테일이 잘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당연히 이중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중관절이긴 한데 근데, 어, 가동폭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딱 여기에 걸려요. 당연히 관절은 아주 단단한 다이캐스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도 메가트론의 디자인 치고는 굉장히 많이 움직이죠. 이렇게 다시 원상복구 시켜 놓고요. 자, 그리고 발, 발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따로 빠집니다. 그래서 옆쪽으로 가동을 시킬 때 조금 더 걸리지 않도록 해주는 그런 기믹이 있고요. 어쨌든 양옆으로 이렇게, 그리고 앞뒤로도 큰 폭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어, 회전도 당연히 되긴 하는데 공식적인 회전은 아니에요. 살짝살짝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빼서 조금 더 가동을 시켜줄 수가 있고요. 어쨌든 상당한 가동을 보여주는데 이 상태에서 포징을 잡아보면은 을 잡기 전에 한 번 더 이 발목 그 관절이 빠진 부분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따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뒤꿈치는 그대로 두고요. 자, 이 상태에서 진정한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 자체는 역시나 DLX 시리즈답게 굉장히 거대한데, 자, 여기서 옵티머스가 아니라 자, 이렇게 메가트론을 한번 세워놔 보죠. 이러면은 뭐 어쨌든 똑같은 보이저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 사이즈는 거의 비슷합니다. 자, 그리고 완구 버전과 비교를 해보면은 요런 느낌인데, 어, 이렇게 보니까 사-, 확실히 이 완구 버전 변신이 된다라는 그 점을 감안하더라도 프로포션이 상당합니다. 이렇게 두니까 오히려 진짜 완구 버전이 참 잘 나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laughs> 뭐 세세한 그런 디테일이라든가 완벽 그 이제 씨지에 등장했었던 프로포션 그런 부분에서는 당연히 이 DLX 메가트론이 압도적으로 완벽합니다. 근데 어, 완구 버전과 또 비교를 해보면은 변신이 된다는 점 때문에 조금 더 가산점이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laughs> 자, 이 상태에서 뒷모습도 한번 보면은 이렇게 어, 이 뒷모습을 딱 보고 느껴지는 느-, 그 부분은 진짜 그 이 디엘엑스가 원판 완구의 모습을 그대로 마-, 잘 답습을 했다, 참고를 많이 했다라는 느낌이 확 드네요. 뭐 어쨌든, 어, 씨지 기반으로 만들어진 건 둘 다 똑같으니까요. 네. <laughs> 여기에 깨알같이 들어있는 요 바퀴도 거의 동일하네요. 자, 그리고 최대 숙적인 옵티머스와 함께 보면은 요런 느낌. 야, 진짜 두 제품 모두 각자의 매력이 다 다른데, 오, 디엘엑스로 오니까 이 조금 더 완구스러운 컬러링의 옵티머스보다 조금 더 그 전투병기에 가까운 리얼한 색감을 가진 메가트론이 눈에 확 띄는 것 같네요. <laughs> 야, 근데 둘 다 진짜 어느 게 더 낫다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멋집니다.
자, 지금까지 DLX 워포 사이버트론 시즈 메가트론 리뷰였습니다. 어, 역시나 디엘엑스라는 이름값답게 상당한 고퀄리티로 나와준 제품 같은데요. 오히려 얼굴 부분은 원판 애니메이션보다 훨씬 더 메가트론스럽게 잘생기고 포스 있는 얼굴로 나와준 것 같아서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laughs> 이 워포 사이버트론 시즈 버전으로 다른 멤버도 빨리 디엘엑스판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언제 나올지 참 궁금해지네요. 네. <laughs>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